노아 가족 다시 시작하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대홍수 이후에 방주 밖으로 나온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하나님께 새로운 명령을 받는 대목을 통해서 다시 확인하는 노아 가족의 사명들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려고 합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결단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노아 가족이 다시 시작하는데 하나님도 다시 하시더라고요. 뭘 다시 하는가 봤더니 복을 주시더라고요. 다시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시 복을 주십니다. 대홍수 이후에 세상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마치 컴퓨터의 시스템을 다시 재부팅하는 것처럼 세상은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되는 것 같았습니다. 물론 창세기 1장처럼 빛이 있으라 이렇게 하시면서 궁창을 만드시는 아주 재창조가 창조의 사역이 다시 시작된 건 아니지만 기존에 있었던 그 창조된 여건들 속에서 하나님이 다시 세상을 운행해 가시고 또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그런 가운데서 다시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대홍수로 사라져간 형제와 이웃을 애도할 겨를도 없이 모든 것이 다시 시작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당장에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나와서 어떻게 먹고 살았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상을 해보시면 아마 방주에 들어갈 때 이것저것 좀 챙겨서 들어갔겠지만 1년하고도 열흘을 넘게 거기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식량도 좀 다 바닥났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방주 이전에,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식량을 해결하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짐승을 잡아 먹어도 되도록 허락을 해주신 겁니다. 이전에는 그런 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잡아 먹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산 동물을 잡아 먹어야 됐습니다. 조건이 있었으면 살아있는 거, 원인을 알 수 없는 상태로 죽어있는 걸 먹으면 안 되고 병들어 있는 거 그런 거 먹으면 안 되고 살아있는 거, 깨끗한 것을 먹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거룩한 것들을 잡아 먹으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다른 것들은, 부정한 것들은 암수 한 쌍씩 드려도 됐는데 정결한 것들은 암수 몇 쌍씩? 7쌍씩 드리라고 했습니다. 지난번에 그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면서 그때도 정결한 짐승을 잡아야 됐으니 그걸 위해서도 하나님이 예비하셨다고도 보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더 크게 그림을 그리신 거죠. 어떻게 해요? 당장에 식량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정결한 짐승들을 암수 7쌍씩 좀 넉넉하게 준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넉넉하게 준비하신다.
여러분의 인생에 넉넉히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넉넉하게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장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비하셨고 또 넉넉히 준비하셨는데 이렇게 하나님은 섬세하게 배려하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은 계속됐는데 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잊고 자기들 생각에 옳은 대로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일들이 계속 있을까요? 방주 이후에만 하나님이 넉넉히 준비하신 것은 아니에요. 그 이전부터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나 노아의 홍수, 대홍수가 있기 전에 사람들의 상태는 그들의 생각하는 것이, 그들의 계획하는 것이 항상 악했다 그랬습니다. 그럼 넉넉히 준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던 하나님의 그 섬세한 배려가 있었는데도 왜 그들은 그렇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고 그리고 자기 방식대로 살아갔을까요? 거기 로마서 1장 20절에 보면 이 이유가 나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 그랬어요. 세상이 창조됐고 그리고 운행하는 원리를 본다면 이건 조물주가 아니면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면 도저히 이럴 수가 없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은 그건 내가 잘해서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했는데 정말 잘하면은 그게 의시되는 일들이 되지 감사하다고 그러겠습니까? 물론 의례적으로 형식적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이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람들의 중심에는요, 이건 내가 어떻게 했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하는 자기 의가 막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감사는 결국은 뭐예요? 나의 공로가 아닙니다. 내 능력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이게 진짜 감사 아닙니까? 그럼 감사는 결국은 그 그릇 안에 내가 들어가 있던 것을 비워내는 거잖아요. 자꾸 비워내는 겁니다. 이건 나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이 높아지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면서 나는 점점 비워지는 거죠. 그러면 그 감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감사의 그릇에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내가 자랑할 게 별로 없더라고요. 나의 능력이 아니더라고요. 그렇다면 감사할 때 우리는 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되시고 또 하나님이 그것에 채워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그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제사를 지내며 번제를 드리면서 감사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 우리를 이 역경 가운데서, 이 홍수 가운데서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보면 저 세상에 물에 휩쓸려간 사람들하고 우리라고 다를 것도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곳에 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의 고백을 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들에게 다시 복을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사람들에게 다시 복을 주시는데 단어로 말한다면 바라크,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제가 창세기 말씀 나누면서 바라크의 은혜를 얘기했는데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고 할 때 사용된 단어가 바라크인데 이 바라크가 사실 창세기 1장에서 사용되어지고 그 다음부터 사용되지 않았었습니다. 범죄한 이후로는 특히나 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5장에 바라크라는 단어가 한번 나오는데 그것은 아담의 계보를 말할 때 하나님 복을 주셔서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상황을 설명하려고 바라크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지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바라크가 사용되지 않았는데 창세기 1장 22절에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라고 하시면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고 할 때 이 바라크가 사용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한동안 사용되지 않다가 오늘 창세기 9장에 사용되어진 겁니다. 그리고 이게 또 언제 쓰여지냐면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실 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할 때 이때 바라크라는 단어가 사용됐습니다. 그럼 1장에 쓰여졌던 거 지금 9장 그리고 12장. 그럼 이 바라크, 하나님은 이 복을 막 남발하신 것은 아니죠. 어떻을 때 하나님 복을 주신 거예요? 감사할 때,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이 바라크란 단어가 사용되어지고 하나님의 복의 행위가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대홍수 이후에도 하나님은 이 은혜와 복이 계속되기를 원하신 겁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임했습니까? 감사하는 자들에게 임했다 그랬습니다. 그럼 대홍수 사건을 통해서 그들이 감사하는데 그것을, 그 상황들을 묘사하는 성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우리가 잘 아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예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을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홍수 이전과 이후가 달라지죠. 하나님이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노아를 다시 흙으로 빚어주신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면서 그를 새로운 피조물로 삼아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삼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리셋하는 것처럼 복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리셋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것은 하나님의 복이 다시 임하는 순간이라는 사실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복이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그 복이 여러분에게 임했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그 복을 어떻게 주셨냐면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창세기 9장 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번성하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창세기 1장에 하셨던 말씀인데 다시 바라크란 단어를 사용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제가 본문을 이렇게 잘 묵상하면서 느껴지는 것, 깨닫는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생육과 번성은 궁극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생육과 번성은 이름만, 단어만 들어도 신나고 좀 기대감이 생기는 그런 말들이지만 생육과 번성은 궁극의 목적이 아니라 생육과 번성은 하나의 과정이고 결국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땅에 충만한 역사더라고요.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통해서 땅에 충만해지기를 원하는데 이 충만하라라고 하는 그때 사용되어진 이 말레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를 의미를 잘 보면요. 이게 참 은혜롭습니다. 성경의 근간이 되는 히브리적 사고, 성경을 읽을 때 꼭 가져야 되는 히브리적 사고로서 이 충만을 이해하게 되면 이게 더 은혜롭더라고요. 그러니까 히브리적 사고로서는요, 뭐가 이렇게 되어졌다 그러면 그거의 어떤 형이상학적인 그런 이념이나 어떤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그 되어지는 모든 과정에서 소요되었던 것들이 거기에 다 녹아진 겁니다. 예를 들면 이게 항아리라 그러면 여기 이렇게 물이 채워졌다 그러면 이 물이 채워져서 가득 부어지면 물이 막 찰랑찰랑하고 넘치잖아요. 그러면 이게 충만하다, 꽉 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단순히 현상만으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곳에 물을 채우기까지, 항아리라면 물을 채우기까지 수고한 사람들의 그 정성, 땀 이런 것들이 다 거기 녹아졌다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물질이 좀 돈이 많다 그러면 부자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원리로 본다면 그 사람이 물질이 많아지는 과정 속에서 그냥 많아진 것이 아니라 아끼고 또 잘 계획하고 그리고 땀 흘리고 애쓰고 그래서 모아져서 많아지는 것. 또 뭐 때를 잘 만나면 뭐 장사가 잘 돼서 많아질 수도 있고, 하여튼 그런 과정 속에서 많아졌을 때 아, 진짜 저 사람은 돈이 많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성경 표현대로면 충만하다, 그런 표현이 가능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돈이 많아졌는데 그게 남의 것을 빼앗아서 탈취해서 사기를 쳐서 그래서 많아졌다 그러면 그건 진짜 충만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이 땅에 충만하라라고 할 때 이 충만은 결국은 그 과정까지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이고, 그리고 그 충만은 단순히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것만으로 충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충만해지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역사, 그 시간들, 그리고 그 노력들로 하여금 충만해지도록 힘쓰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생에 하나님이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충만입니다. 그 이사야서 43장에 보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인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그런데 그거 뭐냐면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 방하늘 목사님 그런 길을 만드신 하나님, 웨이 메이커 설교를 했는데요. 그렇더라고요. 광야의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 사막에 어떻게 강이 납니까? 우리가 뭐 지리 시간에 나오는 와디, 이렇게 건천이라 그러잖아요. 보통 때는 사막에 강이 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비가 엄청 오면 억수같이 쏟아지면 거기에 강이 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강이 날 정도로 부어주실 각오가 되어 있으신 분이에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신 겁니다. 길을 만든다는 것도 길은 어떻게 나는지 아십니까? 제가 산에 이렇게 가보면 등산로가 있고 등산로 아닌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등산로는 누가 길을 닦아놓은 게 아니에요. 누가 뭐 이렇게 도구를 가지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등산로는 그냥 사람들이 많이 지나간 길이에요. 그럼 하나님이 만드시는 길은, 하나님이 만드시는 광야의 길은 어떤 길들이겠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하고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과 끊임없이 왕래하면 그게 길이 되는 거예요. 그런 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충만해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어쩌다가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뭐 상황이 확 바뀌어서 되는 그런 충만함은 그거는 진짜 평생에 한두 번 바랄까 말까 하시고요. 뭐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일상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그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는 복입니다. 그러면 누가 그럽니다. 아니, 그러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 없이도 열심히 하는 사람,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악인이나 의인이나 뭐 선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불의한 사람이나 의로운 사람이나 다 햇빛도 주시고 비를 내리시는데, 그러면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그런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총으로 열심히 해서 무언가를 이뤄놓은 것에 만족하는 사람들은 그 방법을 계속 택하는 거고 그것으로 만족해하고 자기 의와 자기 자랑을 하느라 인생을 그냥 그렇게 사는 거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노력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감사하게 되면 이제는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할 때 이 다시 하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과 여전히 동행하는 귀한 삶이 계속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잘 읽다 보면요, 조금 당황스러운 상황이 나옵니다. 그건 뭐냐면 창세기 2장에 보면 하나님이 짐승이나 이런 것들을 만드시고 아담 앞을 이렇게 지나가게 하십니다. 그럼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셨다 그랬습니다. 이건 뭐냐면 짐승들이 아담 앞에 이렇게 지나가면 아담이 이름을 하나씩 지어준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짐승들은 어떻게 해요? 아담 사람에게 가까이 왔었던 거거든요. 옆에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떻게 됐어요? 그 짐승들이 그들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무서워하고 두려워한다. 왜 그랬을까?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서 짐승을 잡아먹는 상황이 돼버렸으니 세상에 뭐 어느 동물이 나 잡아먹으라고 거기 오겠어요. 그러니까 다 도망가는 거는 당연한 건데, 제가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홍수 이후에 세상을 다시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긴 하는데, 근데 결국은 홍수를 만났다는 거, 그리고 다시 시작하는 이 상황들이 죄의 결과와 그 영향력이라는 거죠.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홍수 사건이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그들이 다시 시작했어도 이전과 똑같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은 우리가 이런 사건을 통해서 죄의 값이 얼마나 큰 건지, 그 대가가 얼마나 큰 건지를 좀 바로 알라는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죄의 결과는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죄는 그 결과가 반드시 따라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으니 이게 분명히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럼 오늘 우리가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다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덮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더 구체적인 사건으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사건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그 사건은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일어난 일들이지만 인류 전체로 본다면 나의 죄 때문에 누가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 돌아가신 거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심각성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 돌아가실 정도로 심각한 게 죄의 영향력, 죄의 결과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죄의 유혹들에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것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죠. 우리 예수님도 그러십니다. 너희가 제단 앞에 예물을 드리도 예물을 제단 앞에 드리려다가 내 형제에게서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어떻게 해요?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그 형제와 어떻게 하라고요? 화목하라고. 그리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았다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받았다고 해서 그건 자랑할 일이 아니라 감사할 일이고, 그리고 그 죄의 상황들을 착각한 나머지 나는 하나님께만 용서받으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내 죄에 대해서 용서하실 준비가 되었고 이미 선행적으로 그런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그러면 나의 죄로 인하여서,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죄의 영향력이 남아있는데 그거 그냥 내팽개치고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는 그 사실만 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의롭다고 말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라는 거예요. 화해할 수 있으면 화해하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외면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셨으면 됐다라고 너무 도식적으로 간단하게 생각하지 말고 나로 인해서, 나의 죄로 인해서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 내가 알았다면 내가 하나님께 용서받아서 기쁜 것만큼이나 그에게 가서 손 내밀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럼 우선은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제일 좋죠. 어떤 죄의 유혹에도 이겨내야 되잖아요. 그건 내 힘과 능력으로 되진 않더라고요. 그건 성령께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성령이 우리를 도우셔야 모든 죄의 유혹에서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감리교 쪽에서는 이걸 성화라고 표현하고 우리는 이제 성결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런 죄의 유혹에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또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래도 그 결과로 인해서 생각나는 것이 있다면, 아직도 마음에 부담이 있고 힘드신 것이 있다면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시고 그리고 화해하시려고 노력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실 동물들 중에서 육식을 하는 동물들이 있는데요. 사자나 뭐 호랑이나 막 이런 육식을 하는 그 짐승들 한번 보세요. 그 호랑이 그 앞 발톱이 얼마나 셉니까? 곰 같은 경우는 진짜 이렇게 한번 훑으면 그냥 다 갈기갈기 찢어지더라고요. 그런 북극곰 한번 봤더니 북극곰 육식을 하더라고요. 다른 곰들은 뭐 이것저것 다 먹는데 북극곰은 그 바다 표범 같은 거 이런 거 같이 사냥해서 먹는데요. 어휴, 끔찍하더라고요. 그거 한번 사람 걸리면 그냥 죽겠더라고요. 근데 어느 책에 보니까 육식을 하는 존재들 중에서 사람이 제일 약하다네요. 네. 뭐, 왜냐하면 제일 약한, 어떻게 보면 그냥 그 책에 이제 그런 걸 주장하려고 얘기한 거지만, 물론 더 약한 걸 찾으면 더 많겠지만요. 근데 육식을 하는 동물치고 사람이 진짜 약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런 짐승을 먹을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큰 은혜를 다시 그 복을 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나 같은 형편과 나 같은 사정에서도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셨다면 일단은 감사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다시 말하면 짐승들도 필요 이상의 사냥을 하지 않잖아요. 근데 사람만 냉장고를 만들어서 거기에 자꾸 저장을 하더라고요. 저장고 만들어 자꾸 저장하더라고요. 호랑이가 냉장고 개발한 거 보셨습니까? 사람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건 뭐냐면 자칫하면 이게 유혹이거든요. 욕심이 너무 많아지면 필요 이상의 것들로 인해서 다른 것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잡아먹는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죄가 또 다른 영향력으로 나타나면 힘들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복을 주신 것만큼이나 우리는 다시 죄를 짓지 않도록 힘써야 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위에 세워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상황이 아무리 어렵지만 주님 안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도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인생에 그렇게 다시 시작하신 것이 한두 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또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그때마다 우리에게 다시금 은혜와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다시 시작해도 힘이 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그런 다시 시작하는 하나님의 역사, 믿음의 역사가 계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